캠이 안 켜집니다. 아니 여러분들, 제가 오늘 캠방송을 위해서 사 일 전부터 밤낮을 바꿔놓고 오랜만에 하는 캠방송이라서 여러분들한테 잘 보이려고 내가 염색도 하고 뭐 이것저것 신경 많이 썼단 말이야. 그래서 일곱 시에 일어나서 막 이렇게 준비 다 하고 캠방송을 켜려고 캠 선을 딱
돌리려고 하는데.
근데 안 돼. 그래서 오늘 하려고 했던 캠방송은 다음 주 토요일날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주 토요일날 오래오래 할게요. 캠방 한번 켜가지고 오래오래 할게. 그냥 안 이랬던 거지. 어, 확인은 안 했는데.
내 도끼는 아직 배가 고프다.
자, 여러분들 이제 이십만 제 유튜브 이루지 못할 것 같은 이십만을 달성해서 여러분들에게 이전에 말씀드렸던 큐 앤 에이 컨텐츠 녹화 당일 기준 오월 십육일 기준 댓글이 천사백구십이 개가 달렸어요. 천사백구십이 개가 달려서 제가 이제 확인하라고 답변을 바로바로 빠르게 빠르게 할 거예요. 상대법 질문이 많더라고요. 다리우스 상대법 질문. 근데 다리우스 상대법 질문은 큐 앤 에이에서 딱히 이제 답변을 안 해드려도 되는 것 같아서 상대법 질문이나 뭐 이런 이전에 제가 방송하면서 많이 말씀드렸던 얘기들은 생략할게요. 스간님, 본업은 무엇이고 여자친구 유무가 궁금합니다. 일단 제 본업은 아프리카 비제이이며 유튜브, 유튜브 크리에이터, 크리에이터 이 두 가지, 두 가지이고 여자친구는 있습니다. 오늘 녹화 기준 당일로 오월 십육일이죠. 오월 십육일 기준으로 여자친구와 함께 지내온 시간이 삼백삼십팔 일입니다. 예, 뚝집자님은 어쩌다가 만나서 편집자로 고용하셨나요? 진짜 신의 한 수 같은데. 일단 시간을 거슬러서 한, 한 몇 년 됐죠? 한 사 년인가? 오 년인가? 엄청, 엄청 오래됐었어요. 엄청 오래됐었는데 제가 편집자를 고용해야 됐었던 시가, 시간, 시기였어요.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에 매드무비 좋아, 보는 거를 되게 좋아했었었던, 좋아했었을 텐데 어느 날 매드무비 그 조회수가 천 회도 안 되고 그 아칼리 매드무비인가? 아무튼 그 뚝집자님 채널에 있는 매드무비를 제가 우연찮게 이제 유튜브 알고리즘에 끌려가지고 보게 됐어요. 보게 됐는데 와, 근데 너무, 와, 너무 편집을 잘한 거야. 너무 멋있는 거야. 그런 매드무비의 퀄을 제가 매드무비를 많이 봤다고 했잖아요. 제가 되게 좋아, 좋아했다고 했잖아요. 근데 와, 퀄리티가 굉장한 거야. 그래가지고 제가 그 댓글 다는 거를 굉장히 조심스러워해요. 왜냐하면 이제 뭐, 뭐, 아, 다른, 어, 문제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 뭐 해서 되게 조심스러워하는데 이거는 댓글을 안 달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댓글로 혹시 개인적으로 연락 가능한 메일이 있을까요? 라는 식으로 댓글을 달았어요. 거기서부터 시작이에요. 거의 운명처럼, 운명처럼 시작된 만남. 그래서 이제 편집자님이랑 그렇게 연락이 돼서 메일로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다가 편집자님이랑 같이 일하시는 분들이 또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또 이제 신기해하실 만한 게 지금 제가 프리캐스트 회사 소속이잖아요. 엠씨엔 소속인데 편집자님께서 그 같이 하시던 분들이 만들어낸 회사가 프리캐스트예요. 그래서 그렇게 다 이제 인연이 시작된 거예요. 그래서 아마 제가 메일을, 아니, 댓글을 쓰지 않았더라면 어, 이, 뚝집자님은 지금 제 옆에 안 계시지 않았을까. 비열한 웃음님께서 주신 질문. 솔직히 유튜브계 팀운이 최악인 건 자신인 것 같다. Yes or no? 솔직히 yes예요. 솔직히 yes인데, 아, 제 팀원 운이 근데 진짜 유튜브로만 보셔도 아, 이 사람은 진짜 팀운이 안 좋구나 라고 느끼실 만한 영상들이 많이 올라오잖아요. 근데 생방을 찾아와 주셔서 아프리카 생방송을 좀 한, 한 이틀 정도만 보시면은 진짜 제가 yes라고 <laughs> 당당하게 말하는 이유를 알 거예요. 도현님께서 주신 질문은 시청자분이 보내주신 다리 플레이 영상 피드백 해주실 생각 있으신가요? 만약 해주신다면 유튜브에 올려주실 수 있으신가요? 라고 하셨는데 이러면은 솔직히 너무 많을 것 같아요. 피드백을 해달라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뭐 컨텐츠 진행이 안 될 것 같고 이건 못 본 거, 못 봤죠? <laughs> 못 봤습니다. 뭐라 했죠? 안 보여요. 스간님, 테스터님 방송에 장인 초대석 한번 신청하셔서 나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캠방 사실 이제 어제 엊그제도 엊그제 제가 생방 때도 말씀드렸었는데 반응이 좋으면 캠방을 좀 자주 해가지고 제가 좀 자신감을 키운 다음에 캠에 대한 익숙함을 이제 키운 다음에 테스터님 방송이나 이제 뭐 감스트님 장인 초대석이나 이런 거를 이제 신청해서 나가보려고 했었어요. 왜냐하면은 테스터님 방송 같은 경우에는 일단 테스터님이나 감스트님 방송 둘 다 이제 캠이 꼭 필수이기 때문에 제가 적응을 하고 나가야지. 적응을 안 된 상태에서 나가면은 아, 일 년 전쯤 스간님께서 탑챔프 상대법을 모아서 편집자분들이랑 상의해서 올린다고 말씀했는데 그건 어떻게 됐나요? 그거는 우리 이제 편집자님과 저의 기억 속에서 사라졌습니다. <laughs> 계획은 했는데 계획이 없어졌어요. 지키지 못할 약속 같지만 아, 할게요. 나중에. 스간님과 게리 형의 개간년 듀오 해주실 수 있나요? 어, 게리님한테 말씀 제가 따로 드리면은 게리님이 흔쾌히 해주실 것 같거든요. 이것도 제가 계획을 한번 해볼게요. 쓰리컨드님이랑 제가 듀오를 하기로 했어가지고 쓰리컨드님이랑 일단 하고 열심히 여러분들이 보시고 싶어 하시는 이제 듀오 컨텐츠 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다리우스 버프, 스킬 rework, 리메이크 등 이 권한을 스간님이 얻게 된다면 바꾸고 싶, <laughs> 바꾸고 싶은 스킬이나 성향이 있나요? 저는 패시브나 지금, 지금 다리우스, 지금 다리우스에서 패시브나 Q 스킬이나 W나 궁이나 다 좋아요. 근데 이 스킬을 돌진기로 바꿀 거야. 그러면 진짜 십사기거든요? <laughs> 진짜로? 더군다나 보호막까지 있는 리븐의 이 스킬처럼 바꾸고 싶어요.
졸라리야 형.
지금까지 만났던 네임드 중 가장 기억에 남는 네임드와 가장 상대하기 힘들었던 네임드? 만났던, 만났던이 아니라 제가 듀오, 듀오 했었던 도파님이 제일 기억나죠. 그래서 아, 그때 느꼈지. 미드가 진짜 잘하면 진짜 게임이 쉽구나. 가장 상대하기 힘들었던 네임드는 최근에 만났던 쓰리컨드님이 제일 기억나죠. <laughs> 스타일은 간지 닉네임은 그 시청자분이 지금 닉네임을 사용하고 계시는데 제가 돌려달라고 하면 닉네임 좀 주실 수 있나요? 라는 식으로 이제 돌려달라고 하면은 주실 거예요. 주실 건데 제가 이제 돌려달라고 하지 않는 이유가 뭐냐면 시대가 변하면 이제 뭐 옷이나 뭐 이런 스타일이 바뀌는 것처럼 간지라는 말이 이제 어색하지 않은 뭐 오글거리는 뭐 그런 말이 아니었거든요. 근데 지금 시, 시대가 많이 지, 바뀌었잖아. 그래가지고 스타일은 간지, 간지? 키키키 막 이러면서 간지? 뭐 간지? <laughs> 막 이러면서 막 사람들이 막 이런단 말이야. 반응이 그런단 말이야. 그래서 지금 제 닉네임이 에스지포엔이잖아요. 에스지포엔이 더 나아서 스타일은 간지 닉네임을 달라고 안 하는 거예요. 공포게임 하실 생각 있냐고요? 공포게임? 아, 나 근데 무서운 거 되게 무서워하는데 싫어하는데. <laughs> 뭐 미션에 걸리면은 합니다. 형 솔직히 금주 하이라이트 인트로 어디서 어떻게 뭘 보고 만들어? 뚝지잡님이 그냥 다 생각, 아이디어, 뭐 이거 일상생활에서 얻는 아이디어 이런 것들을 다 종합해서 뚝지잡님 머리에 나오는 거예요. X, Y, Z 음 아닌 정수이고 N은 삼 이상의 자연수일 때. 저 문과입니다. 다리우스의 매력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는지 궁금합니다. 궁을 연속적으로 찍을 수 있는, 궁을 연속적으로 이제 찍을 수 있는 궁이 진짜 제일 매력이죠. 널뛰기 하는 게 매력이죠. 구독자 이십만이면 동시 송출하셔도 많이 볼 것 같은데 송출 생각은 없으신가요? 네, 동시 송출은 할 예정이에요. 저는 동시, 유튜브 동시 송출은 아마 할까 싶은데 수익이 제일 궁금해요. 수익 같은 부분은 편집자님이 자료화면에 주시면서 보여주실 건데 천만 원이 넘습니다. 편집자님 머릿속에는 뭐가 들어있어요? 게임 안 할 때는 주로 무엇을 하시나요? 제가 영화 리뷰 보는 거를 되게 좋아해요. 그리고 이제 게임, 다른 게임, 롤이 아닌 다른 게임을 하시는 거를 되게 이제 좋아하는데 영화 리뷰 보거나 여자친구 보거나 이제 다른 게임 하거나. 스간님도 스간님 하이라이트 챙겨보시나요? 보신다면 가장 기억에 남는 하이라이트 영상이 있나요? 창류님께서 질문을 주셨는데 하이라이트 항상 챙겨봅니다. 왜냐하면은 제 영상을 어떻게 편집자님이 약을 넣으셔서 영상을 만드셨나 싶어서 영상을 항상 챙겨봅니다. 항상 일 화부터 지금까지 다 챙겨봅니다. 다. 가장 기억에 남는 하이라이트 영상은 제가 영화를 되게 좋아해요. 그 중에서도 마블 영화를 되게 좋아했었는데 이제 어벤져스가 이제 끝난 시점 어벤져스를 되게 좋아했었어가지고 이전에 하이라이트 몇 화인지는 모르겠는데 어벤져스 그 인트로 있잖아요. 마블 인트로. 마블 인트로를 시작해서 어, 하이라이트 인트로 만든 영상이 있거든요. 그게 이제 제가 편집자, 편집자님한테 이제 부탁해서 만들어주신 건데 그게 제일 기억에 남아요. 그때 또 이제 새삼 느꼈죠. 와, 편집자님은 저런 것도 가능하구나. 저런 거, 저런 편집도 가능하구나. 저는 안 될 줄 알았거든요. 저는. 저는 안 될 줄 알았는데 와, 어, 가능합니다 라는 말을 듣고 에? 어, 어, 그렇구나 해서 봤는데 와, 겁나 자연스러워. 많은 비제이분들이 아프리카 멸망전, 나락전 등 대회에 많이 나가시는데 스간님은 안 나시, 안 나가시길래 궁금해서 나가실 생각 없으신지 질문드립니다. 다리우스가 아니면은 임팩트가 적어서 제가 다리우스 장인 스간 하면은 임팩트가 큰데 다른 세포로 하면 다리우스 역시 다리우스 아니면 쓰레기네 뭐 이런 식으로 막 내 얘기 나올 게 뻔하기 <laughs> 때문에 나가고 싶지 않은 것도 있어요. 근데 진짜 진짜 최악을 생각해서 멸망전 때 다리우스가 살렸, 사, 그 상대가 너 다리우스 해봐라, 그래 얼마나 잘하는지 보자 그래서 다리우스를 살려서 어? 다리우스 살렸네? 이건 못 먹어도 고다 해서 다리우스를 했어. 근데 개똥 쌌어. 와, 이러면 진짜 저 인생 끝이에요. <laughs> 진짜. 그래서 좀 조심스러운 부분도 있죠. 롤에서 top과 미드는 황족, 원딜은 평민, 정글은 백정, 서폿은 도구 라는 말에 동의하시나요? top 빼곤 원래 뭐 롤은 하는 건지 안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전.
병신.
처음 롤 하실 때 무슨 캐릭을 하셨는지. 저는 쉬바나 했었어요. 쉬바나. 로테이션 캐릭터 쉬바나. 쉬바나를 한 이유가 뭐냐면 그냥 졸라 신기해서. 왜 신기했냐? 용으로 변신해서. <laughs> 게이지를 쌓으면 챔프가 용으로 변신해. 그게 존나 멋있는 거야. 그래서 했다가 다리우스가 이제 나오고 나서 이제 신챔프라서. 유튜버 및 방송인으로서 스간님의 부모님의 생각과 앞으로의 계획이 궁금합니다. 일단 부모님은 좋아하시죠. 이제 제가 선물을 많이 드리니까. <laughs> 저를 믿고 의지해 주시죠. 방송에서 다리우스 코스프레를 할 생각이 있다? 없다! 절대 없다. 유튜브나 방송하면서 가장 뿌듯했던 순간? 항상 저는 이제 여러분들이 시청해주셔서 항상 영상을 올리면 시청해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는 모든 여러분들에게 감사함을 느껴서 뿌듯하고, 다른 쪽에서 이제 뿌듯했을, 뿌듯할 때는 다른 이제 비제이분들이나 어, 크리에이터분들이 저를 이제 언급해주실 때 뿌듯하죠. 스간이 한 판당 정글 차이 몇 번 외치십니까? 마음의 소리로 외칩니다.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정글 차이.
게임을 이겨도 정글 차이를 외칩니다. 만약 꼭 해야 한다면 탑베인, 탑티모 그냥 죽겠습니다.
개인적으로 롤 비제이분이나 유튜브 하시는 분 중 친해지고 싶은 사람이 궁금합니다. 장지현님이랑 <laughs> 괴물진님이랑 친해지고 싶습니다. 여자친구도 좋아하거든요. 괴물진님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항상 영상 볼 때마다 제가 질투해요. 되게. 방송 중에 무엇을 그리 드링킹 하시는 건가요? 스프라이트를 마시죠. 스프라이트. 사이다보다 스프라이트가 더 맛있습니다, 여러분. 스프라이트. 스간 형님, 솔직히 묻고 싶은 게 있습니다. 일부러 펜타 안 하시는 거 아닌가 의심이 듭니다만 미리 쿼드라 대본 짜오시는 거 아닌가 묻고 싶습니다. 근데 솔직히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 있어요. 왜냐하면은 너무 쿼드라만 하니까, 너무 pentakill을 못하고 쿼드라만 하니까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게 더 진짜 대단한 거예요. 그러면 저는 그랬으면 좋겠어요. 이 현실을 부정하고 이건 뭐 씨, 하면은 quadra kill이야. 한 명이 어디 갔어.
없어. 다섯 명이서 하는 게임인데 네 명밖에 없어 나한테는. 다른 사람들한테는 다섯 명이 다 있는데 나한테는 네 명밖에 없어요. 한 명 계속 없어진다니까? 나도 몰라.
형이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부먹, 찍먹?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카레고, 카레. 카레고. 근데 다른 음식도 다 제가 음식을 가리지 않기 때문에 다 먹어요. 다 먹고. 좋아하거나 존경하시는 프로게이머는 당연히 에스케이티 티원 페이커죠. 페이커 선수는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quadra kill 할 때마다 입는 팬티의 색이 진심으로 궁금합니다고? 몰라. 어? 몰라요. 내가 어떻게 알아, 씨. 뚝집자 잘생겼나요? 어, 이거는 편집자님이 답변을 해주실 것 같은데,
난 죽음을 택하겠다.
이전에 그 재밌는 썰을 제가 편집자님이 되게 귀엽다고 생각하게 된, 하게 된 썰이 있는데, 이게 이제 일화가 있는데, 제가 그 회사 사람들이랑 이제 왁이랑 해가지고, 왁이도 제 회사거든요? 같은 소속사예요. 그래서 편집자님이랑 회사 사람들이랑 뭐 같이 크리에이터 분들이랑 해가지고 정모를 하기로 했는데 제가 이제 못 갔어요. 제가 못 가게 됐어요. 그래서 못 가게 됐는데 그 편집자님이 저를 이제 본다는, 처음 보는 자리였거든요. 몇 년 만에 처음 보게 되는 이제 자리였어. 그래가지고 편집자님이 아, 스간님 본다. 아, 몇 년 만에 아, 스간님 본다. 두근두근 막 이러면서 미용실을 가셨대요. 미용실을 가셔가지고 <laughs> 저 만나실 생각에 이제 잘 보이시려고 미용실에 가셔가지고 파마를 하셨다는, 음, 아주 귀여운, 귀여운 이제 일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되게 귀엽다고 생각했는데 아쉽게도 이제 못 봤죠. 못 뵀고, 일단 이제 큐 앤 에이 질문은 여기까지 답변을 하도록 하고요. 많은 분들이 진짜 많은 이제 다양한 질문들을 주셔가지고 저를 재밌게 해주시고 이제 저를 또한 이제 감동을 하게끔 해주셨는데, 일단 댓글 달아보, 달아주신 모든 분들 다들 감사드리고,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항상, 항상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있기에 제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십오만, 이십오만을 노리고 이제 가야겠죠? 높아보고 가야 되는데 이십오만을 찍으면 또 이제 삼십만을 보고 다 열심히 노력하는 스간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다들 감사합니다.